안녕하세요. 이대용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회계감사는 왜 받아야 하고 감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회계감사는 법에 규정되어 있어 반드시 감사를 받아야 하는 경우와 자발적으로 감사를 받는 임의감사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외부감사법 대상으로 감사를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외부감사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외부감사법 대상 중 첫 번째로는 주권상장법인으로 코스피, 코스닥 업체를 말하고, 두 번째는 일정 기간 내 상장 예정인 회사로 이들의 공통점은 주주 등 이해관계자가 많아서 보다 신뢰성 있는 재무제표가 필요하므로 의무적으로 감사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즉, 상장된 회사는 모두 감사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전자공시 시스템 또는 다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본인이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감사보고서를 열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 카카오 같은 대기업들은 감사보고서가 이백 페이지가 훨씬 넘어서 일반인은 물론 회계사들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업 내용이나 손익 또는 다른 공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상장법인이 아닌 비상장법인은 일정 규모 이상의 법인만 감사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대상은 회사의 자산, 매출, 종업원 수 등 규모를 기준으로 감사 대상을 규정하고 있는데, 회사 규모가 크다 보면 관련된 이해관계자가 많아 보다 신뢰성 있는 재무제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외부감사법 대상 감사보고서는 모두 다트에 공시되어 있으므로 비상장법인 감사보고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비상장법인에 투자를 한다거나 거래를 하는 경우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감사 대상 기준으로 첫 번째, 자산총액 또는 매출액이 오백억 원 이상이면 반드시 감사를 받도록 하였고, 이보다는 작은 규모의 회사는 주식회사와 유한회사로 나누어서 주식회사인 경우 자산 백이십억, 부채 칠십억, 매출 백억 원, 종업원 수 백 명 이상의 요건 중 두 개 이상에 해당하면 감사를 받아야 하고, 유한회사인 경우 사원수 오십 인 이상 요건을 추가해서 이 중 세 개 이상이면 감사를 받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감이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조건 중에 종업원 수가 백 명 이상이라면 가족까지 고려한다면 적게는 이백 명, 많게는 사백 명 이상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점을 고려한다면 외감 대상 기업 경영자는 무거운 책임감과 동시에 굉장한 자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회사는 감사를 받으면서 어떤 효익을 얻는 걸까요? 보통은 감사를 받으면 외부의 제삼자인 회계사가 이해관계자를 대신해서 재무제표 검증을 수행하기 때문에 회사의 재무제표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감사 대상 회사는 하나의 회계처리도 여러 대안 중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동종업계의 의견도 들어보고 외부 자문도 구해보고 최종적으로 감사를 통해서 재무제표 검증까지 수행하지만 감사를 받지 않는 회사는 앞서 언급한 절차를 수행할 필요성이 없으므로 신뢰도 면에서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회사가 감사를 받는다고 하면 재무제표에 대한 신뢰도 상승으로 인해서 차입금 등의 이자 비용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최소 일 년에 한 번, 중간감사까지 포함한다면 일 년에 두 번, 많게는 분기별로 회사의 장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부정이나 오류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 뉴스를 통해서도 심심치 않게 회사의 프로세스가 잘 갖춰진 금융기관이나 대기업에서도 직원의 횡령 사건을 접하기도 하고 가까운 주변에서도 알게 모르게 부정으로 인해 회사가 피해를 본 사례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했거나 주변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작은 중소기업도 예외가 아닙니다. 회사의 자금을 쉽게 접하는 직원인 경우 종종 자금을 유용하거나 횡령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적절한 사람을 뽑고 내부 조직을 정비할 수도 있지만 감사를 통해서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감사가 부정을 백 퍼센트 예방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회계사가 주기적으로 장부를 검토한다고 한다면 상당한 억제력을 갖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감사를 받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법인 기장과 월별 또는 분기결산, 그리고 재무제표 분석 서비스를 통해서 감사에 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서비스를 통해서 정확한 채권 채무 잔액을 확인하고 재고 수불부를 확인해서 재고 수량의 이상 유무를 검토하고 손익 분석이나 재무 상황과 현금 흐름 등을 분석해서 제공하므로 경영에 효과적인 데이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계사가 원가 계산을 포함한 재고관리, 회계관리, 물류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감사는 받지 않더라도 회계사가 회사의 전반적인 내용을 검토하게 되면 관련 서비스를 받는 것과 동시에 부정 등의 예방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회계감사 대상과 회계감사를 함으로써 얻는 효익, 그리고 회계감사가 아닌 다른 서비스를 받아서 감사에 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첫 유튜브 촬영이다 보니 부족한 게 많겠지만 너그럽게 봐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전자공시 시스템에 접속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에 핫한 카카오로 입력하고 회사명을 클릭해서 카카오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고 검색을 누릅니다. 이렇게 공시 대상 내용이 많이 조회가 되므로 이 중에서 관심사항을 선택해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카카오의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서를 보겠습니다. 회사의 개요를 보니 천구백구십오 년 다음 커뮤니케이션으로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사 년 주식회사 카카오와 합병하였고 이천십오 년 구월 주식회사 카카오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으로 국내 일 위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포함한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 중이며 광고, 게임, 뮤직, 커머스, 아이피 비즈니스 등의 다채로운 영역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연결대상 종속회사 개항이 나오는데 카카오그룹의 연결대상 종속기업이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백십오 개사에 이릅니다. 연결대상 종속회사 개항이 상호, 주요 사업, 자산 총액을 기준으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주요 종속회사로 카카오게임즈, 자산 총액이 일 점 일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및 판매업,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을 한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지는 모바일 콘텐츠 플랫폼 서비스 사업으로 자산총액이 오천이백구십삼억 원에 이르고 카카오엠은 음반 제작, 매니지먼트 사업을 수행하며 자산총액은 구천사백육십삼억 원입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은 유가증권 위탁 판매, 중개, 대리 업무를 수행하고 자산총액은 사천구백억 정도입니다. 그리고 카카오커머스는 도소매업 서비스업으로 카카오톡 선물과 쇼핑 등을 다루는 회사로 자산총액이 일 점 칠조에 이릅니다. 요약 재무정보를 보면 카카오그룹의 재무정보가 요약이 되어 있는데 자산총계가 십이조 원에 이르고 전년도 대비 삼조 원 이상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매출액은 전년도 삼조 원 수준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 점 일조 원으로 일 점 일조 원 이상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영업이익도 전년도 이천육십칠억 원에서 두 배 이상 증가한 사천오백오십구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사회 등 회사의 기관에 관한 사항도 확인이 되고 이사회 구성 내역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을 조회하면 김범수 의장과 케이큐브 홀딩스가 각각 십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임원 및 직원 등에 관한 사항에서는 주요 임직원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임원의 보수에서 두 명의 공동대표이사와 김범수 의장의 보수총액을 확인할 수가 있고, 보수 내역은 급여, 상여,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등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계열회사 등에 관한 사항에서 기업 집단 명칭으로 카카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말 현재 카카오에는 백오 개의 국내 계열사가 있으며 이 중 상장사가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두 개사이고 비상장사는 백삼 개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사업보고서는 회사의 전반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워낙 큰 기업이고 감사보고서만 거의 삼백 페이지에 해당돼서 진짜 큰맘 먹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미국 워렌 버핏은 회사의 십 년치 재무제표는 봐야 투자 대상으로 확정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진짜 엄청난 분량의 감사보고서를 봐야 하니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루이비통 코리아의 감사보고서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루이비통 코리아 유한회사의 감사보고서로 안진회계법인에서 감사를 수행했습니다. 이십 년 말 재무상태표를 보니 유동자산이 전년 대비 천삼백십구억 정도가 증가한 삼천백팔십칠억 원 정도입니다. 이 증가 원인을 확인해 보니까 예수금에서 천이백육십억 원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예수금의 증가 원인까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루이비통 싱가포르 지사 쪽으로 지급해야 될 금액인 것으로 추정은 됩니다. 예수금이 천이백육십억 원 정도 증가했기 때문에 현금성 자산이 천오백억 이상 증가했으며 오히려 재고자산에서는 한 삼백억 정도 감소하였습니다. 재고자산 감소 금액은 평가 손실이 전년 대비 삼백억 이상 증가했으므로 해당 평가 손실로 감소한 금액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손익계산서를 보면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천육백억 원 이상 증가한 일조 원 이상을 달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구백칠십억 정도 증가한 천오백십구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당기순이익은 전년도 백팔십이억 원 정도에서 오백이십억 정도 증가한 칠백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명품 소비가 크게 증가하였다고 하는데 루이비통 코리아의 손익계산서를 보니 정말 실적이 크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